진실과 최강 전투 세대교체 혁명, 이젠 반성할 때가 아니고 싸울 때입니다. 싸움도 해본 사람이 잘합니다. 촛불에 흔들림 없이 맞선 사람 누구입니까? 법사를 위해서 수많은 악법을 막아낸
죽기 살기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태 없으면 진태양난, 행동하는 우파, 보수의 아이콘, 의리 아이콘 김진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열기가 엄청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제 지지자들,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되도록 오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너무 고생하실까봐 부산까지 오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또 저렇게 많이 오셨네요. 예, 이 전당대회는 정말 흥겨운, 뜨거운 용광로 같은 축제의 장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를 지지하시는 분들, 저 말고 다른 후보님들에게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실 거죠?
역시 김진태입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들 이 지역의 연고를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좀 연고가 있습니다. <laughs> 예, 저는 첫 직장이 부산이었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이 년 와이에스가 대통령이 되던 바로 그해 여러분들과 같이 이 년을 살았습니다. 경남 창원에서도 살았습니다. 네, 구십구 년부터 또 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때는 부산, 울산, 창원, 또 이런 지역에 제주까지 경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새는 어떻습니까? 완전 바닥입니다. 공장은 멈춰서 있고 자영업자는 비명을 지르고 청년들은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저 앞에 자리에 제가 잘 아는 부산 자갈치 아저씨가 와서 앉아 계시는데요. 사십 년 장사를 하셨는데 이렇게 바닥인 경우는 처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의 최저임금 정책, 소득주도 성장 이번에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잘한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태평성대 같으면 당대표 후보자 어느 분이 나오시더라도 잘 끌어나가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어디 그렇습니까? 난세 중에 난세입니다. 이러한 난세의 지도자가 갖춰야 될 조건은 여러분, 의리, 배짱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저 촛불이 그렇게 촛불에 무서워하다 도망갈 때 누가 남아 이 당을 지켰습니까, 여러분?
김진태, 김진태.
국회 법사위에서 그 수많은 합법을 누가 지켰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민주당에서 총공세로 우리 제일야당의 전당대회 후보를 나온 사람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혈안이 돼 있는데 바로 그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네, 이 상의까지 벗어야 되는데 잘 벗겨지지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원외위원장들 말씀도 좀 드리겠습니다. 당이 정말 엉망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당의 위원장님들 도대체 몇 번을 바꿨습니까? 어떤 지역은 전 현직 위원장이 무려 네 분이나 되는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 당원들이 도대체 누구 말을 따라야 될지를 모르는 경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치는 신이 아니겠습니까? 의리 아니겠습니까? 저 김진태는 여러분들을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역시 김진태입니다.
저 당원 동지 여러분, 저 김진태는 묵묵히 당을 지키고 고생한 우리의 소중한 인원분들을 끝까지 잘 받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제 분위기 바뀌었습니다. 진태가 뭔지 아십니까? 진퇴양난 생각난다고요? 아닙니다. 진짜 태풍이 진태입니다. 분위기 바뀌었습니다. 판 뒤집어졌습니다, 여러분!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김진태를 외치고 있습니다. 합동연설회가 계속될수록 또 티비 토론이 계속될수록 당심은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혹시 어제 티비 토론 보셨습니까? 그거를 제대로 보신 분이라면 당대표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김진태가 감동의 드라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문정권과 싸우러 나온 거지 저는 우리 당의 후보와 내부의 싸움을 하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문정권과 함께 싸울 사람이라면 같이 힘을 합쳐서 나아갈 겁니다. 이 당에 계파는 이미 없습니다. 계파의 피해를 가장 많이 본 사람이 바로 접니다. 탄핵 이후에 친박으로 불렸던 사람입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우리 당의 계파는 없어지고 오직 보수 우파만이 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좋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미래로 김진태와 함께 세대교체를 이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의리의 아이콘을 미래의 아이콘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기호 삼 번 김진태 후보의 정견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기호 일 번 황교안 후보의 정연 발표가 있겠습니다. 정연 발표에 앞서 황교안 후보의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